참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2024년 1월 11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 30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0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 44절에서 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4장 44절에서 5장 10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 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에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기도회에 동참하는 모든 참소망의 성도님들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인 신명기 4장 44절에서 5장 10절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출애굽기 20장의 10계명의 말씀이 다시금 재진술되는 내용의 시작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5장을 시작으로 모세의 두 번째 설교가 시작됩니다. 모세는 다시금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설교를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5장 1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그리고 모세는 계명을 다시 재진술하기에 앞서 그 계명의 현재성에 주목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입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이는 언약이 과거에 일회적으로 맺어진 것이 아니라 각자가 실존적 결단을 통해 새롭게 맺어야 한다는 의미이겠습니다. 그래야 그 언약이 지금 우리의 것이 되고 또 생동하는 삶의 길이 되는 것이겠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십계명의 근본 정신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십계명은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신 규례이며 법도입니다. 곧 십계명은 해방 공동체가 지켜야 할 일종의 삶의 강령으로서 자유를 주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지키기 위해 따라야 할 조건들을 명시하고 있는 법도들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종살이하던 곳에서 곧 압제와 억압 속에서 이끌어내셨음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따라 지배를 정당화하며 다른 이들을 비인간화하는 폭력과 지배를 밑절미로 하는 제국의 질서에 저항하고 우정과 돌봄과 사랑과 섬김에 기초한 삶을 실현하기 위한 삶의 조건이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통법규를 따라야 하는 것은 벌금을 내는 것이 두려워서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십계명은 안 지키면 벌받을 것이 두려워서 따라야 하는 조문이 아니라 하나님 허락해 주신 자유를 지키기 위해 따라야 하는 조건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7절의 첫 번째 계명, 곧 하나님께서 출애굽 공동체에게 요구하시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계명은 일수 타종교에 대한 배척의 근거로 동원되곤 합니다. 하지만 그보단 이 말씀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맥락에서 보아야 합니다. 이 말을 타종교나 민속문화에 대한 배척의 근거로 삼는 것은 이 계명의 삶의 자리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계명은 결코 6절의 말씀인 출애굽의 맥락과 분리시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 계명에서 대조되고 있는 나와 다른 신이라는 기표 속에 담긴 뜻을 헤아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에서 짓밟힌 사람들, 주변으로 내몰린 사람들, 내일에 대한 희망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억울해도 항의조차 할 수 없는 사람들, 남에게 무시당하고 박해를 받는 것을 숙명처럼 받아들이며 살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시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살 권리를 회복시키시고 그들의 가슴에 자유에 대한 꿈을 심어주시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출애굽 공동체는 바로 그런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이해함에 있어서 6절 말씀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을 말입니다. 오직 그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그 다른 신이란 무엇일까요? 그 다른 신은 폭력과 지배의 바탕을 둔 제국의 질서를 정당화하는 이데올로기로 작동했던 신들입니다. 가진 자들, 힘 있는 이들이 누리고 있는 현상 질서를 추인해주는 신들입니다. 그 신들은 사람들을 숙명론에 묶어둡니다. 노예로 살아가는 것도 신이 풍부하신 것이니 그대로 수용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 신들은 언제나 기득권자들의 편에 서서 박탈당한 자들을 더욱 소외시킵니다. 그 신들은 풍요와 다산을 약속하지만 현실 속에서 그 약속의 수혜자들은 늘 강자 혹은 가진 자들일 뿐입니다. 애굽에 내린 재앙은 그런 애굽의 신들에 대한 심판이라고 보아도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들이 삶으로는 다른 신을 섬기는 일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을 바르게 조정하고 또 조율할 수 있으며 그 계명의 의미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피를 받아 마신 땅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피의 소리를 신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방 여인 하갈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를 찾아가 위로해주고 복된 삶을 약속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이 낳지 못하는 여인들의 한에 깊이 공감하시고 그들의 태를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확인하기 위해 친히 땅에 내려오시고 나그네를 환대하지 않는 무정한 세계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살 권리를 확보해 주는 것을 가장 거룩한 행위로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규례와 법은 바로 우리를 우정과 돌봄과 사랑과 섬김에 기초한 삶의 자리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어떤 신을 섬기고 있습니까? 거짓 신은 우리의 욕망을 부추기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과도한 욕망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거짓 신은 우리를 예속시켜 옴짝달싹 못하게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해방시켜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 살게 하십니다.
거짓 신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나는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귀하게 여긴다고 말씀하십니다. 거짓 신은 남보다 앞서는 게 성공이라고 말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남을 배려하며 함께 더불어 사는 게 참 삶이라 가르치십니다. 이제는 다른 신들, 곧 거짓 신들에 빼앗겼던 우리 마음을 되찾아야 할 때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위태로운 시대 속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를 귀히 여기며 존중하고 사랑하는 일을 통해 또 이웃을 돌아보는 그 삶을, 곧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삶을 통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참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디이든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잇대어 살아가며 우리가 허망한 열정과 욕망을 위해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심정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이웃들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함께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따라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힘겨워하는 이들을 북돋우며 위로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들의 공동체 안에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유익을 구하며 언제든 마음 시린 이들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는 선한 용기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발걸음이 또 우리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작은 평화와 생명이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붙드심 속에 든든히 세워져감을 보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에 잇대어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세상은 변해가고 소망은 힘을 잃어도 변함없이 붙드시는 그 구원의 손길. 폭풍이 몰려와도 두려움 물러가네. 우릴 위해 싸우시는 그 손을 의지해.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세상 어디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바래왔고 꿈꾸어왔던 미래가 그 한없는 사랑 안에서 열리고 있네.
변해가고 소망은 힘을 잃어도 변함없이 붙드시는 그 구원의 손길. 폭풍이 몰려와도 두려움 물러가네. 우릴 위해 싸우시는 그 손을 의지해. 우리가 바래왔고 꿈꿔왔던 미래가 그 한없는 사랑 안에서 열리고 있네.